얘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느낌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깔끔하지 않아요? 뭐 여행 다닐 때나 들고 다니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안녕, 소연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laughs> 왓츠인마이백 영상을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영상으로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요건데요. 약간 붉은기가 도는 스웨이드 재질의 가방이에요. 요거는 텐코르소코모랑 모나미 콜라보한 인형 키링 달아줬고요. 이렇게 앞주머니 하나 있어서 카드 넣을 수 있고 뒤에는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 모양이 달라가지고 마음에 드는 쪽으로 메고 다니면 돼요. 아무튼 오늘 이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약간 의외의 물건이 등장하는데요. 차키예요. 끌고 다닌 지는 한 달 정도 됐어요. 한 달 정도 됐는데 아직 커다란 이슈는 없으나 살짝 긴장해 있는 상태. 요거는 여름에 경주여행 갔을 때 샀던 거거든요. 반 배정해주는 모자 맞나? 두 번째, 이제 큰 것부터 보여드리면 파우치 안에 다 때려 박아져 있는데요. 얘가 원래 이렇게 쭈글거리지 않았는데 한번 빨고 건조기에 돌렸더니 뭔가 이렇게 오그라들었어요. 아무튼 호텔 827 파우치고요. 안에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때려 박아져 있어요. 먼저 향수, 딥티크 34번가 생제르망. 얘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열면 안쪽에 이제 고체 향수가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목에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케이스가 이렇게 닫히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느낌이. 향수는 얘 하나랑 됐어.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다닙니다. 이거는 진짜 몇 통째 쓰는지 모를 제 인생 향수예요. 오데성만큼 그 잔향까지 마음에 드는 향수가 많이 없는데 계속 함께 갈 그런 향입니다. 요 이어폰 파우치 안에 줄 이어폰이 들어있습니다. 에어팟이 있어도 이 줄 이어폰은 항상 들고 다녀야 마음이 편안하기 때문에 항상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비디비치 쿠션인데요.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원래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외출을 한 다음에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피부 화장을 하고 이 어바웃톤 이걸로 꾹꾹 눌러가지고 고정을 해서 베이스 수정은 이제 거의 안 하는 편이었는데 확실히 옛날보다는 점점 좀 건조해지기는 하더라고요. 일단은 커버력도 좋고 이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에스쁘아 이거 되게 잘 써요. Pinky low-key 컬러예요. 약간 이런 느낌? 바비 브라운 plump lip serum? 너무 예쁘죠? 제가 완전 좋아하는 색. 그리고 진짜 좋아하는 피오니 발레. 진짜 예뻐요. 내 본연의 입술색을 조금 예쁘게 해주는 컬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에 엄청 잘 쓰는 컬러그램 립. 얘는 진짜 거의 다 썼어요. 이런 느낌. 예쁘죠? 가을에 쓰기 완전 좋은 컬러. 또 비디비치 제품인데 얘는 블러셔. 제가 블러셔 추천 영상에서 얘를 추천을 했었는데 새로운 컬러가 또 나왔더라고요. 단독으로 써도 예쁘고 다른 블러셔 바르기 전에 이거를 먼저 깔고 그 위에 블러셔를 올리면 발색력을 좀 끌어올려주는 그런 용도로 쓰기도 좋고 완전 맑고 뽀용한 핑크 컬러여가지고 여쿨분들한테 엄청 추천드리는 블러셔입니다. 아, 이것도 있는데. 이런 느낌? 얘는 제가 일본 갔을 때 샀던 파우치인데 너무 귀엽죠? 밤비가 그려져 있어요. 타월 재질이어가지고 재질도 되게 독특하고 너는 딱 내 디카 파우치다 해가지고 데려왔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꺼내보면은 얘는 니콘 쿨픽스 L21 제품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디카들 중에서 사진이 제일 예쁘게 나온다 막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일 예뻐요. 뭔가 밀키한 핑크 느낌이거든요. 건전지를 넣어서 쓰는 형태다 보니까 여행 다닐 때나 아니면 외출할 때 배터리가 이제 없어도 AA 건전지 2개 사서 넣어서 쓰면 돼가지고. 그리고 제 카메라 중에 가장 제가 자주 사용하는 카시오 그 핑크 디카는 후레쉬를 켰을 때 정말 진가가 드러나는 그런 카메라예요. 뭔가 인물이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자연광에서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제 가방 속에는 이 친구를 가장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캠코더. 작년 생일에 친구들이 이제 생일 선물로 사줬던 캠코더인데요. 소니 제품이고 하면은 카메라가 열려요. 이렇게 찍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얘가 부피가 있기는 한데 이게 뭐 켜고 끄고 촬영하는 것 자체가 손쉽다 보니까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뭐 여행 다닐 때나 아니면 평소에 그냥 친구들 만날 때도 들고 다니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캠코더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지갑, 이거는 자크미스 지갑인데요. 이렇게 엄청 콤팩트한 사이즈예요. 카드 크기보다 조금 큰 정도의 사이즈고 너무 예쁘고 깔끔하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똑딱이를 딱 열면은 카드를 꺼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따끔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좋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제 new 지갑입니다. 다음으로는 노트인데요. 포인트 오브 뷰에서 산 노트예요. 얘랑 이 펜을 포인트 오브 뷰에서 샀는데 얘는 연필처럼 생겼는데 볼펜이에요. 너무 귀엽죠? 약간 낙서장 같이 그냥 가방에 넣어 다니고 있어요. 보고 싶은 영상 질문 받았던 것도 여기 이렇게 적어놨어요. 내가 네 번째로 사랑하는 계절이라는 책인데요. 너가 좋아하는 작가 신간 나왔다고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올 여름에 이제 이걸 읽었는데 시의 적절이라고 이제 월마다 작가들이 책을 내는 거예요. 한정훈 작가님은 8월에 쓰셨는데 여기 이렇게 친필 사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것도 써 있습니다. 어떤 날은 에세이, 어떤 날은 시, 어떤 날은 사진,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책을 읽기 전에 그러니까 네 번째로 사랑하는 계절? 이 무슨 말이지? 했어요, 처음에. 그러니까 이분은 여름을 안 좋아하는 분인 거죠. 이분 표현으로는 네 번째로 사랑하는 계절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구절 몇 개 보여드릴게요. 조금 사랑하기라는 챕터가 있어요. 한껏 사랑할 수 없다면 조금 사랑하면 되지. 요거 아시나요? 스타벅스에서 파는 자일리톨 캔디인데 레몬 맛이에요. 여기 안에 이렇게 캔디가 들어있고 그리고 핸드크림. 오늘 이렇게 너무너무 오랜만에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